다음은 의사일정 제팔 항 안성시 의회사무기구 설치 및 직원 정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발의위원이신 안정열 부의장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정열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안성시 의회 사무기구 설치 및 직원 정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일부 개정 조례안은 법제처의 자치법규 자율정비 지원, 사업 결과 정비 과제 발굴과 이의 정비 요청에 따라 추진하는 사항입니다. 예산 수반 사항은 없습니다. 다음 이 쪽입니다. 개정 조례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먼저 제명에서 띄어쓰기가 안 되어 있는 부분을 법제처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따라 정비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안 제일 조 및 제이 조는 법제처의 입법 기준에 맞게 제일 조의 목적 규정을 이해하기 용이하도록 약칭 표기를 제이 조에서 적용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안 제오 조는 정원이라는 용어가 제일 조에서 약칭으로 규정된 용어로서 같은 조에서 약칭이 삭제됨에 따라 원래 용어인 정수로 정비한 사항이며, 안 제육 조는 일본어식 표현인 관하여라는 용어를 법제처 정비 지침에 맞게 삭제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사무기구 설치 및 직원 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에 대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안정열 부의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님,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팔 항 안성시 의회사무기구 설치 및 직원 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는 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